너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2022년 9월 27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3장 17절부터 23절입니다. 어제 살펴본 에스겔 13장 1절부터 16절은 여호와의 계시를 빙자하여 임의로 평강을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교활함과 무책임함, 또 그들로 인해 백성들에게 끼치는 해악 등 그들의 행위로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선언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백성들의 영혼을 사냥하는 거짓 여성 선지자들을 향한 심판의 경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나타나셔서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거짓 여성 선지자들에게 예언하라고 명하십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는 주변의 이방 민족에 비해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성 제사장은 없었지만 여성 선지자들은 종종 있었습니다.
여선지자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네비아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모두 5차례 사용되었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 또 사사시대 여자 사사 드보라, 요시아 시대 때 성전 보수를 하다가 발견한 율법책의 뜻을 설명했던 훌다, 그리고 선지자 이사야의 아내, 또한 이스라엘 자손이 귀환 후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던 과정에서 그 사역을 크게 방해한 자 가운데 노야다라는 악한 여인도 여선지자로 불렸습니다. 미리암과 드보라, 또 그리고 훌다 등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존경받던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책망받는 여인들은 점을 치고 사술을 행하면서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었던 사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부를 때 여선지자를 뜻하는 네이비아로 부르지 않고 여자들, 부녀들에 해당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울왕 시대에 엔돌에 신접한 여인처럼 악한 영에 사로잡혀 점을 치거나 미래를 예언하는 점쟁이들이었을 것입니다. 이 여인들의 특징 중 하나가 앞에서 언급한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과 같이 여호와의 말씀이 아닌 자기 마음에서 나는 느낌을 바탕으로 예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의함이 아닌 사악한 영의 영향력에 의해 미혹된 자 가운데 자기 생각에 나는 대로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술행위로 사람을 홀리는 거짓 여성 선지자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라고 하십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아멘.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 여인들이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자유롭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영혼들을 자기 영향력 아래 두고 통제하여 그 영혼을 피폐하게 하고 두려움을 심어주어서 물질을 착취하는 악한 여인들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18절과 20절에서 영혼을 사냥한다라는 이 표현이 무려 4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냥하다라는 이 의미를 지닌 히브리어 추드는 원래 잔인한 야수가 먹이를 잡기 위해 몸을 최대한 웅크리고 엎드려 기다리는 모습을 나타내는 말로서 사냥감을 포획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영혼을 사냥한다는 말은 공포심을 주입해서 자기에게 예속시켜 노예처럼 부리고 그 정신까지 완전히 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선지자들의 행동을 지금 말로 하면 가스라이팅입니다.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서 그 사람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듦으로써 타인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입니다. 가정과 학교, 또 연인 등 주로 밀접하거나 친밀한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수평적이기보다 비대칭적 권력으로 누군가를 통제하고 억압하려 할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하면서 결국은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는 나쁜 행동이죠. 이런 자들의 영향력 아래 사로잡힌 자들은 안타깝지만 자신의 정신은 물론 물질과 가족까지도 피폐해지는 고통을 당하고 말게 됩니다. 거짓 여선지자들은 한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고 나면 또 다른 사람을 찾아 그 영혼을 사냥하고 또 계속해서 그런 일을 반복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베드로가 예언한 마귀의 속성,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여성 거짓 선지자들의 행동은 결국은 여호와를 욕되게 하는 일이었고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여 그들을 멸망의 길로 이끄는 일이었습니다. 19절 하반절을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이 말은 여자 선지자들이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에 그 죄악으로 인해 반드시 죽어 마땅한 사람, 그리하여 여호와가 죽이기로 작정하신 자에게 죽지 않고 살 것이라고 거짓말을 하여 그를 계속 죄악에 머물게 했고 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에 의로운 사람에게는 겁을 주어서 만약 자신들의 통제에 따르지 않으면 죽을 것이라고 협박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모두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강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면서 반복적으로 말을 하면 그를 신뢰하게 되고 어느 순간 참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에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 이후로는 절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의 말도 참 선지자의 말도 들리지 않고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참과 거짓을 잘 구분하는 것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참 목자를 만나는 것이 큰 행복이고 참 목자를 만났다면 그 목자와 평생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길이나 거짓 선지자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하시고 사냥당한 백성의 영혼을 구출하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거짓 여선지자들을 향한 심판의 내용은 첫 번째, 사술을 행하는 여인들이 점을 치거나 영혼을 통제하기 위해 사용하던 부적 그리고 수건과 같은 물건들을 완전히 제거하고 파괴해 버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술을 행하는 여인들에게 희생을 당한 영혼들을 자유롭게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술을 행하는 여인들이 다시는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그들이 보던 허탄한 묵시를 차단해버리고 점을 치지 못하게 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궁극적으로 추락한 자신의 명예를 끌어올리기 원하시고 또 희생당한 영혼들을 풀어주길 원하시고 가해자들을 심판해서 불의와 죄악에 대한 욕을 공의대로 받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심판의 대상이 파멸되는 반면 그로 인해 그때까지 사단의 세력에 억눌렸던 자들이 구원을 얻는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거짓 선포를 하지 못하게 하지만 새처럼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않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완전한 구원을 말합니다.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만으로 완전한 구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에 따르면 그렇지 않아요. 더러운 귀신이 사로잡고 있던 사람에게서 나간 후에 그 사람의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채워져 있지 않고 텅 빈 상태로 있다면 그 귀신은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 그 나갔던 사람의 영의 자리에 거하며 그 사람의 형편은 처음보다 더 악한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불완전한 구원이 아니라 완전한 구원을 주십니다. 그렇게 하신 결과 거짓 여선지자들은 자기들이 농락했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진정한 주권자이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은 허탄한 묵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거짓 여선지자의 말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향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그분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으로 인도하실 수 있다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고 말하고 그런 모습을 보는 현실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잘못된 길로 걷게 하기 위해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들끓고 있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고 있기에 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에 마음을 쏟고 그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육신의 삶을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속해 있기에 더 힘들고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의 말에 유혹당하지 않도록 견고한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만이 나에게 영원한 구원을 베푸시는 분임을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마지막, 현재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